네, 로반전기 종목번호 공공이오팔공, 아, 오공팔입니다. 오공팔. 공공이오공팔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일단 지지선이, 어, 상당히 밑에 있어요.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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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점 일일사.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흘러내리면 thank you하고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거 기준으로 해서 저점을 따지면, 어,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어, 분할로 매수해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인다. 이해되시죠? 이게 저점이 얼마야? 저가 이일삼팔공. 예, 이일삼팔공 기준으로 해서, 예, 분할로, 예, 스무스하게 매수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다. 예, 이일삼팔공 매수했는데 바로 튀어버려. 튀어버리면 다시 내려, 이 가격대 다시 들어오기 전까지는, 예, 매수 포인트를 잡지 마시고 쫓아서 매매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올라가는데 굳이 쫓아서 매매하지 말라. 예, 이런 의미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좀 차트상으로 조금 밑에 있어서 그래요. 예, 흐름상. 예. 그래서, 예, 이걸 잡아드린 거고, 살짝 위에서도, 예, 스무스하게 분할로 매수하셔라. 말씀드린 건 그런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국 주식을 분석하는 이유는 관세 정쟁이, 관세 정쟁이, 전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중국 주식을 분석하는 이유는 국가가 안 망하려면 관, 관세를 서로 상호를 해야 돼요. 어느 정도는. 예. 어느 정도는, 어, 맞춰야 된다. 서로. 예, 이해되시죠? 일방적으로 한 국가만 관세를 매기고 그런 불합리하게, 예, 세팅이 될 수가 없다. 예. 거기다가 체제가 완전히 다른 국가이기 때문에, 예, 국가하고 일 대일로를 진행하다가 민폐를 많이 끼쳐, 끼쳤죠. 주변 국가에. 그래가지고 지금 동남아도, 예, 동남아도 이제 좀 시진핑이, 어, 직접 갔음에도 불구하고 동남아도, 예, 버리는, 예, 팽시키는 그런 수순까지 갔죠. 음. 어떤 보복을 당할지 모르니까 트럼프한테.
그런 것도 있고 그 일 대일로 작업하면서 너무, 예, 너무 심하게 장난을 쳤어. 니꺼 내꺼 이런 느낌? 예. 니건 내 거다 이런 느낌으로 장난을 쳤기 때문에, 예, 예, 국제적으로 어, 개망신을 한번 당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관세는, 예, 미국이 의도하는 대로, 예, 진행될 것 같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사구육육 어? 이사 점 구육육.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항대까지 잡아드렸고, 예, 지지선, 저항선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셔라. 예. 이해되시죠? 예.